Hare Krishna, Hare Krishna, Krishna Krishna, Hare Hare, Hare Krishna, Hare Krishna, Krishna Krishna, Hare Hare, Hare Rama, Hare Rama, Hare Rama, Hare Rama, Rama Rama, Hare Hare, Hare Rama, Hare Rama, Rama Rama, Hare Hare.
바가바드 기타 있는 그대로 7.10 비잠 맘 사르바-부따남 viddhi pārtha sanātanam buddhir buddhimatām asmi tejas tejasvinām aham. 오 쁘리타의 아들이여, 나는 모든 존재의 원초적 씨앗이고 지적인 자의 지성이며 모든 강력한 자의 용기라는 것을 알아라. 주석. 비잠이란 씨앗을 의미한다. 크리슈나가 모든 것의 씨앗이다. 움직이는 생명과 움직이지 않는 다양한 생명체가 있다. 새, 짐승, 사람과 같이 살아서 활동하는 것들은 움직이는 생명체이지만 나무를 비롯한 식물들은 움직이지 않고 오직 서 있는 정체된 생명체이다. 이렇게 다양한 생명체는 모두 840만 종이 있는데 그들 중 일부는 움직이고 다른 일부는 움직이지 않는다. 그러나 모든 경우에 그 생명의 씨앗은 크리슈나이다. 베다의 문헌에 진술된 바대로 브라흐만, 즉 최고의 절대 진리란 모든 것이 나오는 근원이다. 크리슈나는 빠라 브라흐만, 즉 최고의 영혼이다. 브라흐만은 비인성이고 빠라 브라흐만은 인성이 있다. 비인성적 브라흐만은 인성적 측면 안에 존재한다. 그것이 바가바드 기타가 명시하는 바이다. 그러므로 크리슈나께서 모든 것의 원천이다. 그는 뿌리다. 나무의 뿌리가 나무 전체를 유지하듯이 모든 것의 원래 뿌리인 크리슈나께서 이 물질 현현의 모든 것을 유지하신다. 이것 역시 베다의 문헌에서 확증된다. 카타 우파니샤드 2.2.13 니ත්요 니ତ୍야남 체타나스 체타나남 에코 바오남 요 비다다티 까만.
그는 영원한 모든 것 중에 가장 영원하다. 그는 모든 생명체 중 가장 최고의 생명체이며 오직 그만이 모든 생명체를 유지한다. 우리는 지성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고 크리슈나께서도 당신이 그 모든 지성의 뿌리라고 말씀하신다. 지성이 없으면 최고인격신 크리슈나를 이해할 수 없다.
Hare Krishna, Hare Krishna, Krishna Krishna, Hare Hare, Hare Krishna, Hare Krishna, Krishna Krishna, Hare Hare, Hare Rama, Hare Rama, Hare Rama, Hare Rama, Rama Rama, Hare Hare, Hare Rama, Hare Rama, Rama Rama, Hare Hare.